분위기 하지 말라고.
인간 세상에 오신 사탄분들 반갑습니다.
와, 내가 제일 못하는 게 미로인데.
아, 뭐해? <laughs>
야, 이, 야, 이, 야, 야, 이 사탄아.
내가 사탄이야. 얘가 사탄이라고.
저 앞으로 파쿠르 나오면 진짜 개빡 집중할게요.
미친.
아, shader 빼야겠다. 프레임 떨어지네.
<laughs>
<laughs> 와, 쟤 이제 빡겜.
아, 여우님 하남자네.
야,
지금 소라도 나도 누나도 지금 shader 끼고 깼는데 와.
저쪽은 나보다 컴이 훨씬 좋아. 내 컴퓨터 사양 돈 내가
아, 근데 일단 소라보단 좋은, 좋을 거 아니에요.
어, 얘들아, 나 길 찾았어.
이천십삼 년도 피씨방에서 쓰던 컴이라는데?
멀미, 미친 멀미 미로래. 멀미약 챙기라는데? 미친 거야?
아,
때리는 소리 들리는데. 맞다.
여보세요?
가자, 가자.
뭐냐.
맞습니다.
가자.
왜? 왜?
야, 지금
자, 이거 읽어보시고요.
왜 기다, 기다렸어?
누가 여기, 여기까지 밀어줬는데.
내려온, 내려, 올라오면은 미쳤거든요?
아, 자리 고마워.
아.
저, 저 배은망덕한 놈.
어, 여기 왜 이래?
그렇게 막 그렇진 않은데.
와, 나 하, 나, 나
징그러워.
근데 이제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겠다.
One hour later.
감자다!
출구 못 찾겠다, 깨꼬리.
감자냐?
야, 우리 여기만 뛰어넘으면 안 되겠냐?
사과네.
그럴까?
그럴까요?
여기만 뛰어넘자. 우리 뭐, 뭐.
너무 고통이에요. 이랬는데 근처면 진짜.
겨우 그렇. 어?
와, 야.
감자튀김인데 감자튀김 넣을까?
야, 미친.
왜?
왜?
겁나 커.
아, 겁나 커?
화공 좀, 아니면 나한테 오피 줘봐. 나도 볼래.
나도 볼래.
쉣!
보여?
야, 출구, 출구 봐봐, 출구.
요거 여기 아니야?
보인가?
아, 맞네, 여기네.
여기네. 야, 좌표 좀 찍어봐.
음,
좌표 좀 찍어봐. 마이너스 십 대야?
어,
몇 블록 차이 안 났었는데?
십 대라고? 와,
여, 여기 다 티피 할게요.
아하.
겁나 멀리 있습니다.
아,
아, 여기 오랜만이다.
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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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끼. 오케이. 어.
보강된 심층암을 깨서 다음으로 가세요.
야, 이 개!
오른쪽에 있는 점프맵을 깨서 네더라이트. 야, 점프맵을 깨서 얻으래. 곡괭이 미친. 아야. 아!
제작자가 보스인가 봐.
여기 보트 하나만 <laughs> 설치하면 안 되냐?
<laughs>
아니, 제작자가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진짜 사람 골탕 먹일 생각으로 이걸 만든 게, 아! 미친놈인가? 완전 럭키 비키가 아니네.
인성 탈출맵.
안 돼! 안 돼!
아, 이 새끼! 아니, 이거 그냥 게다가 느리게 가도록 일부러 물 설치해둔 거 아니야? 미친놈.
싸우자는 건가?
아이씨. 안 돼, 도망쳐!
꽃이다!
도망쳐! 야, 비켜봐. 난 캐고 있는다. <laughs> 난 캐고 있는다.
어디야? 뭐 여기야?
후, 자, 캐볼까, 어디?
<laughs>
아!
캔다고? 블럭을?
응.
미친 거 아니야?
난 캐고 있는다.
손으로 캐는 사람 많이 봤어. 할만해.
아, 몇, 야, 이거 몇 분 안 걸려.
어. 네?
아휴, 나 안 할란다.
야,
야, 소라야, 여기 한
아, 이거
다시 탈출로
칸 더 깨야 되거든?
여기로 가는 거
큐세
너도 와.
아니네.
큐사이즈.
응, 갈게.
우리의 오케이.
여기 한 칸 더 깨야 돼.
어, 요, 내가 갈게.
아. 이거 여기, 여기로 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되는데?
금방 깨는데?
뭐야, 이게 왜? 이게 왜? 뭐야?
그게 미친 야 에크 깼어.
아니, 누나 봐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요, 안녕?
안녕?
들어가면, 아이고.
요 앞에 지나가면 어떻게 돼?
해봐.
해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봐.
뭐야?
<laughs>
해봐.
나 그게 안 돼.
요, 우리 교도소 탈출해도 되겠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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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거의 다 깼어.
얘네 진짜 맨손으로 깨고 있어.
얍. 얍.
아니 이거 탈출을 깨는 거 <laughs> 그냥 처음부터 이거 깨고 있으면 됐다니까?
얍. 얍.
맞긴 해.
진작에 깼다니까.
얍.
야 근데 여긴 뭐야?
얍. 얍.
철문이.
거의 다 깨가.
여기서 소라를 친다면?
님들, 내가 깰 거야. 웃어?
와 잘했다 소라.
오.
어, 미친.
씨, 야 이 개씨.
<laughs> 다섯 개 정도 더 있으니까 깨고 오래.
근데 이 정도 캤으면 원래 소라가 벌써 캤어야 되는데?
여우가 더 빨리 깼는데?
아니 뭐야 이거 똑같잖아 속도.
<laughs>
야 왜 한 거야 점프맵.
님들 깼어요.
봐봐. 야 이거 씨.
이거 봐. 아, 진짜 미친놈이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씨. 어?
이 미로는 던전 미로, 몬스터들이 돌아다니는 미로입니다.
뭐야, 이거.
상자에서 열쇠 조각 세 개를 찾고 열쇠를 얻어서 탈출할 수 있대.
자.
아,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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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야, 누가 팀킬한다? 미친놈.
I can help you.
나를 쏘면 I can help you.
그래서 좋았지.
이 미친놈인가? 뒤에. 아, 미친놈인가? <laughs> 어? 이거 소란가? 안녕?
언니, 일로 와봐봐. 여기 보상 있어, 보상. 나눠 먹자. 일로 와봐, 일로 와. 보상 있어, 여기.
안녕.
짜란!
아이고.
내가 너무 터지고 간다.
어, 세 가지 중 하나는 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삼분의 일이야. 어떻게, 뭐 고를까?
잘 골라.
일, 이, 삼 중에 골라봐.
알잘딱해.
일, 이, 삼. 이.
길을 잃었다.
잽싸게 도망가자.
거기에 사람, 그렇네.
여기 뭔가 다른데?
오!
어?
어! 어! 미친 열쇠공! 야, 출,
아이 미친.
에이.
야, 출구 찾았어! 출구 찾았어! 출구 찾았어!
열쇠다! 아니다!
출구 찾았어!
살려줘!
근데 문제가 이제 하나
<laughs>
찾았어?
있어. 우리 열쇠 하나 부족해.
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열쇠 찾아와.
야.
아, 이런 길이 있었구나.
잘한다, 소라.
어디야, 여기야?
응, 여기야. 어? 아니야, 들어오면 안 돼!
나 죽으면 나 열쇠 저 너한테 두 개 있는데.
가자.
<laughs>
일방적 딜교. 할 뻔.
갑시다. 나한테 열쇠 있다.
<laughs> 어.
탈출이 아닌 것 같아. 저기 봐.
외나무 다리 미로.
제작자 이 미로는 울타리로 제작한, 제작된 미로입니다? 미친, 뭐야 이거?
저기 금블럭으로 가야 되나?
나 삼, 삼 블럭? 금블럭? 이게 왔어.
아,
왔어? 거기 뭐 있어?
아! 미친, 죽는 곳이었네. 하하, 개빡치네.
거기 막.
화살이.
아휴.
Two hours later.
아씨. 마음이 급하다.
뭐 어떻게 샀어?
나 안 해. 나 진짜 안 해. 나 안 할래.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여기까지.
나 안 할래.
어씨 저거 뭐야? 어 맞췄어.
야, 야, 그만하고 어디까지 했는지 보자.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피 주세요, 오피.
오피죠 오피.
어딘데 도대체 어딘데?
아,
야, 겁나 큰데?
아, 야, 야, 나 어딘지 알아.
나 이거 거의 다 떤 거.
일로 와봐.
이제. 어 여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미친 개 끝에 있어.
끝이야?
야 여기가 끝이었어?
와,
그, 그, 사탄 놈들. 용케도 이 성을 빠져나왔구나 라고 할 뻔.
크. 크크. 크크.
이 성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이 버러지들아.
크크.
이 편지를 읽은 당신, 사탄은 선체로 죽었다고 한다.
뭐야 당신 오피지.
무한의 미로, 인간 세상으로부터 해체돼.
아닌데? 때려보셈.
때려지네.
엔딩이 참 허술하죠? 눈치채셨겠지만 이 맵은 스토리 탈출 맵이 아니라 미로 맵입니다.
야 넉백 보소.
저희가 심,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미로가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못할까봐 정성스럽게 썸네일 낚시를 한 겁니다.
아 씨.
너무 재밌었죠? 아휴.
아.
아휴,
미로가 더 있었으면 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른쪽 뒤편에 있는 검은색 집으로 가서 특정 방으로 가면 로또 미로를 준비해뒀습니다. 하고 싶으면 하시라고요.
어 여기 책갈피 편 있어.
집에는 제작자들의 취향을 가득 담은 소품들이 있으니 마음껏 구경하세요. 총괄 제작 김목은, 미로 제작 메라, 힐대, 베개, 건축 디자인 렌, 화르 라고 합니다.
야 소티, 소티 이거 봐봐. 집에서 발견했거든?
맵 제작 소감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는다는 건 이 맵을 끝까지 깼거나 빡쳐서 치트를 썼다는 거겠죠.
미친 새끼 아니야?
우리는 후자. 역시 양질의 미로를 즐겁게 플레이하신 여러분들이라면 치트는 쓰지 않으실. 미쳤냐? 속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맵에 많이, 맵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휴.
어 안에 때려쳐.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사진 하나 찍고 가죠.
<laughs>
사진 한, 사진 하나 찍자.
아 오케이.
우리 분수 앞에서 사진 찍을까요?
가요.
자, 이리 오세요.
여기 이렇게 하고 요거 뒤에 있자.
그래.
누나 누나가 일로 올라와. 누나가 여기 있자. 누나 누나도 여기 뒤로 뒤로 뒤로. 그치? 아니 아니 누나 여기 계단. 어 그치.
됐다. 하나, 둘, 셋.